네, 로봇 재밌어. 로봇은 재밌어. 아! 로봇이 오작동.
오, 오.
으아, 짜.
시작했니?
오케이.
잘 가.
자, 일단 버튼 찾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것은
어?
제목, 제작자, 건물 일크 제니, 설마 게임 룰, 블록 부수기 금지, 치트 사용 금지, 맵이탈 금지, 블록 부수기, <laughs> 이동하세요.
자, 이동. 오케이, 1단계.
1단계 왔고요.
이 점프맵 같은데? 이건 삐리 점프맵이야. 오, 이 덩쿨 있다.
역시나.
이건 삐리 점프맵이야.
응.
이런 건 삐리 점프맵인데 안 보이는 거야. 저건가? 여기만 색깔이 다르다.
응. 이거 블록 부수기 금지잖아. 응?
설마 밑에서?
아니. 아니.
응?
얘가 버튼이다. 얘가 2단계에 나오는 거.
응? 아,
자, 일단 다시 올라가서.
일단 찾기는 쉬운데 누르기가 어려워.
아니, 저게 아닐 수도 있어.
그런가? 한번 캐볼까?
캐면 안 돼요.
이거 버튼 맞아? 버튼 맞는데?
블록 부수기가 금지라면서 블록을 부셔야 되나?
그런가? 한번 부셔볼게.
응.
야, 버튼 맞네!
눌러봐.
이동! <laughs>
이동됐어? 아! 아닌데요? 여기 뚫려있는데?
야, 난
너 다시 오세요. 킬에서 오세요.
안 돼요. 그거 안 했어요.
왜요?
월드 생성. 그러니까 빨리 오세요. 어? 아!
어차피 누르기 쉬웠어.
야, 근데 이 점프맵 아니야? 찾았니?
아니. 찾았다. <laughs> 2단계보다 더 쉬워. 그치?
이거 뭐야?
아.
됐다! 응, 뭐야?
물 없어. 아, 여기 지옥이네.
엄청 어렵구먼.
엄청은 아닌데 3단계잖아.
아, 또!
나 일단 죽을까? 아, 진짜 죽을 것 같아!
세이브 포인트 안 했어! 오케이, 됐어.
세프.
했어, 했어, 했어. 야, 설마 여기? 앙? 뭐야? 나 왜.
나 들어간 순간 죽었다. 잠시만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왔고. 아닌데, 난 세프 돼 있던데.
난 안 돼.
죽어야지, 일단. 돼 있어, 난.
그래?
잠깐만. 불 끄지 말란 말 없었어.
그런가? 진짠데? 야, 불 꺼.
일단 불 끄자. 일단 불을 끄자.
야, 찾다!
뭐?
야, 나 여기, 여기, 여기!
아, 불 끄니까 나왔어?
불 끄니까 나왔어, 여기. Let's go!
역시나 내 말이 맞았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응.
뭐, 저 일단 터트리면 안 돼. 요건 왠지 뒤에 있어.
순간이동 시켰다, 드래곤알.
어디 갔니? 이건 점프맵이 아닌 것 같거든?
양털 부셔보아야지.
양털? 야, 부수기 금지였잖아.
뭐야. 아, 이거 카펫이네.
얘 부수기 금지잖아.
응, 어차피 카펫.
나 부셔볼까? 어, 뭐야. 야, 카펫 안에 카펫이 있다.
응? 아이고.
어, 뭐야. 여기 터진 게 있지, 왜? 응, 막아야겠다.
그래? 아, 어떻게?
야, 너 어디 갔어?
나? 찾고 있어.
너 근데 왜 거기 있니?
너 그거 렉 아니야?
아니? 야, 너 어디 있니?
아, 깼다. 그런 거 사이 가면 돼.
야, 어차피 나한테 뭐야?
그런 사이 같은 거 가면 돼. 상자 열어봐야지. 뭐야, 이거. 강물수리 없다. 전혀 강물수리 하지 말란 말 없었잖아. 안녕하세요.
안녕, 됐어?
응? 근데 왜 여기만 빨갛지? 여러분들, 헛, 헛.
빠바바, 빠바바바바바.
이런 곳에 있을 수도 있겠다.
깼다!
이런 곳에 있을 수도 있겠다.
야, 설마, 이 위에? 설마?
이런 곳에 있을, 버튼 있다.
어? 어디?
응, 됐다.
어, 됐네?
6단계.
어, 깼다.
너무 쉽다.
6단계. 야, 근데 5단계가 좀 쉬운데?
뭐야. 아, 여기 페이크였어.
페이크? 야, 근데 눈 부셔도 되지 않아?
그러게.
어, 뭐야?
왔다, 나. 뭐야. 이게 엔딩인가 봐.
에? 뭐야?
엔딩!
어, 진짜 뭐야, 얘. 야, 이거 뭐야? <laughs> 너 뭐하니?
저 잠시만 연산자죠? 그거.
예.
잠시만 나를게요.
예. 뭐야?
아, 여기 연산자 아니에요.
넌 맞는 너 뭐야? 얘 왜 TNT가 있어?
연산자 해주세요.
이미 했어요.
연산자 했어?
네, 했다니까요.
잠시만요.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해요. 5분밖에 안 걸렸어요.
에?
버튼을 찾는데.
야, 연산자 했다, 너.
응, 안 되는데?
뭐야? 왜 안 돼? 나만 되나?
아, 그러면 저 블럭 좀 부셔주세요.
너 어디 있는데?
블럭 빨리 부셔진다.
어디 있는데?
자, 일단, 안녕, 드래곤알.
너 어디 있니?
아니, 나 왔어.
어디?
블럭이 약해가지고. 이거 폭탄 터진 곳 어디지?
어디?
볼래.
야, 나 이거 어딘지 모르겠어.
아, 폭탄 때문에 낼걸.
야, 너 근데 어디냐?
아,
어, 보인다, 너. 너 여기 있니? 어, 여기 있다. 안녕?
폭탄 터진 곳 어디지? 폭탄 터진 곳 어디지?
몰라?
안녕. 순간이동. 축구.
저기 있다. 튀어. 저기 폭탄이 있다. 자기 작품 망가뜨리기 싫었나봐. 아니, 순간이동되자마자 갑자기 폭탄이 TNT가 터졌어.
응, 그래?
오케이, 흙 좀 많이 먹어주고.
몰라, 나도.
일단. 자, 일단 이렇게 됐고. 때리지 마. 헛. 자. <laughs> 저 여기서 낙사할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